삼성전자 지금 잡아도 될까? 안녕하세요. 경제한끼의 고피디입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훨씬 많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주변에서 주식, 부동산, 공모주 같은 투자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기도 하고, 사실 저는 안전하게 적금만 들고 있었는데 만기가 돼도 낮은 이자 때문에 많이 허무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주린이 탈출을 하기 위해 이 컨텐츠를 제작을 했습니다. 탈출, 탈출. 그래서 오늘은 십만 원으로 주식 투자를 해보려고 해요. 근데 저는 이 핸드폰으로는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저번에도 보셨죠? 요만한 글씨들. 그래서 우선 공인인증서를 등록하도록 할게요. 공인인증서는 만능인 거 다들 아시죠? 또 틀렸다. 잘못 눌렀나봐요. 이놈의 거래 비밀번호. 에이! 뭐요? 요즘에 너무 많이 먹었더니 손가락이 살쪘나봐요. 은행 전용 인증서는 등록이 불가합니다. 공인인증서는 다 똑같은 거 아닌가요? 뭐지? 은행용 인증서랑 증권 인증서랑 다른가 봐요. 난 똑같은 줄 알지 뭐야. 그럼 인증서 발급 먼저 해볼게요. 와, 내 거 몇 자리인데? 열 자리 이상이라며? 이게 뭐야? 플래티넘이랑 골드. 플래티넘은 모든 전자거래 온라인 결제에 사용이 가능하고, 골드는 증권보험에만 사용 가능, 은행에서 사용 불가능. 굳이 사천사백 원을 내고 플래티넘을 사용해야 할까요? 무료니까 골드로 해요. 인증서 발급 완료! 나도 이제 증권 인증서 있는 여자. 뚜두두두 뚜두 뚜두. 공인인증서는 다 만능일 줄 알았는데 은행용이랑 증권용이 있을 줄 몰랐어요. 이거에 힘 빠져서 오늘은 그냥 핸드폰으로 할게요. 물론 피씨가 넓어서 더 좋기는 한데 또 자리 가서 이거 카메라 세팅하고 이거 조명 세팅하고 뭐하고 뭐하고 하면 저 그냥 노초돼서 집에 가야 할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주식 투자를 시작해볼까요? 근데 저는 주린이니까 오늘은 국내 종목 실시간 베스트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고요? 당연히 좋으니까 많이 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오늘은 맛보기로 십만 원만 투자를 하면서 내가 공부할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그리고 주식 용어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저는 코스피나 코스닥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도 잘 모르거든요, 사실. 그런 부분들도 잘 메모해서 공부할 거예요.
어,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저 막 투자하는 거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빨리 투자하러 가시죠. 고고! 아, 뭐 넣지? 뭐 넣어보지? 그래도 삼성전자가 최고인가? 일단 차트를 한번 봐볼까요? 오오오, 잠깐만. 아니 근데 올라가다가 왜 이렇게 떨어졌죠? 지금 삼성전자가 천구백 원에서 이천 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떨어졌을 때 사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지금 팔만 천 원에 이렇게 백 얼마가 맺혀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면 될까요? 사볼까요? 십만 원? 어? 근데 이거 왜 팔만 천 원밖에 안 돼? 아, 한 주에 팔만 천 원이라서? 그럼 두 주 사면 십육만 이천 원? 아니야. 그럼 팔만 천 원만? 아니 요즘에 이거 거래 비밀번호 나오면 심장이 막 두근두근 거린다게요. 주문 전송. 이제 여기서 보는 건가? 한 주를 샀어요. 그럼 팔만 천 원까지 떨어지길 기도해야 되는 건가? 힘내라 힘! 힘내라 힘! 팔만 천 원! 팔만 천 원! 팔만 천삼백 원에 파는 만큼 지금 팔만 천이백 원에 사고 있어. 그럼 내 차례는 언제 와? 오늘 안에 살 수 있는 거죠? 이제 매수 될 때까지 삼성전자에 관한 기사나 댓글을 보도록 해요. 어, 여기 있네. 삼성전자 지금 잡아도 될까?
이십 퍼센트 급등했대요.
제 얘기하는 거 아니죠? 남들 따라 공모주 따라갔더니 손해만 왕창 봤습니다. 그래도 저는 환불 받았으니까 손해는 아닌 거잖아요. 별 내용은 없네요. 뭐야, 이거 다 같은 내용이야. 이거 광고인가봐요. 그럼 우리 여기서 봐요. 네이버. 여기 나랑 똑같은 거 있다. 팔만 천 원까지만 오자. 오백 주? 오백 주면 얼마야? 전 너무 귀여운데요. 일 주 나오는데 일 주? 답이 없대. 팔만 깨질 듯. 이러면 팔만 원 밑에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거잖아. 오르는 날보다 내리는 날이 더 많다는데요? <laughs> 나스닥 따라 출렁이네. 내 뱃살도 이렇게 안 흔들리는데. <laughs> 너무 너무 웃기네. 오빠들 삼성 오늘 추매 어떨까요? 공매도 무서워서 절반 거의 본전에 팔았는데 오늘 추매 어떨까요? 주린이 도와주세요. 댓글? 얼른 사세요. 나 좀 나갑시다. 그럼 내가 사서 오르면 이 사람 나간다는 거잖아. 내일 칠만 원대? 밑에는 내일 개급등? 뭘 믿어야 돼요 이거? 아, 어떡해. 주식 너무 어려워. 오늘 이렇게 무작정 주식 투자를 해봤는데요. 이게 자꾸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이러니까 혹시 내 돈 없어질까봐 심장도 쫄깃쫄깃하고 일을 하나도 못했어요. 봐주세요. 이게 다 미리 공부를 안 해서 더 불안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부터 저 고피디는 주식 특훈에 들어가겠습니다. 아자아자! 오늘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댓글에 우리 주린이분들은 어떤 공부를 하고 계시는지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